이제 본격적으로 두 번째 보자. 이제 뭐가 다가온다고요? 그래서 시련이 다가올 거야. 이들은 생각한다니까. 간도 일대가 뭐라고? 서간도, 북간도, 특히 북간도, 서간도 일대. 이번에 특히 북간도 일을 알았을 거 아니야. 이 일대가 북간도인지 알겠지? 그게 다 뭐다? 독립운동 근거지다야. 다 조선인들 뭐다야? 전 무장부대 편이다야. 다 죽여라. 간도 일대. 특히 북간도야. 그리고 아니, 난 이제 서간도까지. 이게 바로 경신년이야. 천구백이십 년 경신년이거든. 그러니까 경신참변. 다른 말 뭐야? 간도참변이야. 다 죽여라. 불량선이 뭔지 알겠지? 그 초토계에 실패를 했잖아. 가서 가봤더니 어찌 오히려 봉오도 가서 깨지고, 그지? 청산이 아주 개박살 난 거라면 실제로. 특히 두 번 전투의 패배에 대한 복수. 그건 다 이 일대가 다 조선인 부대 근거지고, 그게 독립운동 근거지였기 때문에 가만둘 수 없다요. 다 죽여라요. 방화, 살인, 강간. 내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슈네에 잠깐 말했지만, 내가 진짜 한번 읽어주고 싶었다니까. 어떻게 죽였는지. 그러니까 우리 기록이면 과장이라 말할 거잖아. 당시 이 간도 일대 거주했던 그 교회를 운영하고 병원을 운영했던 선교사, 영국인 선교사, 캐나다 선교사가 써놓은 글이 있단 말이야. 이렇게 죽였다고. 저것들이 사람이냐고. 내가 읽어주면 <laughs> 우리 편집자가 진짜 딱 한마디 하더라니까. 절대로 이 유튜브에서 통과 못 될 거라고. 더 나가서 선생님 앞으로 요주의 대상 될 거라고. 그만큼 잔혹한. 쉽게 말해서 일본이 누굴 죽였는지 못 알아보게 해서 뭐 했겠어? 한 예를 들자면. 맞아. 내가 편을 못 하겠고, 아들 앞에서 아버지를, 남편 앞에서 와이프를. 실제 기록 읽어주잖아? 피가 솟구친다니까? 우리 기록 아니라니까? 우리 기록은 과장이잖아. 안 믿을 수 있으니까. 마을이 다 불지르고 무참한 학살하고 지나갔다니까. 초토화. 진짜 센 건 뭔 줄 알아? 이걸 다 당하고 우리 다시 또 일어서잖아. 진짜 사람 아니었다니까 그것들.
자, 아무튼 우리 이런 어마어마한 혹독한 일을 겪은 거야. 간도 일대에서. 경신년에. 우리 무장부대 더 이상 지금 일본군이 간도 일대에 휘젓고 다니잖아. 더 이상 버티기 힘들었겠지. 그잖아. 간도에서는 버티기 힘든 거야. 좀 더 안전하고 장기적 무장할, 무장투쟁할 수 있는 곳으로 좀 더 안전한 곳으로 옮겨갈 필요가 있잖아. 여러 부대들이. 그래서 옮겨갈 거야. 그 옮겨가는 과정에 편성했던 부대가 바로 뭐냐면 봐봐. 지금까지 무장부대 다 모은 거지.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면 돼. 우리 대한독립을 추구하는 연합부대인지 알겠지? 이건 목적인지 알겠지? 대한독립이잖아. 연합부대니까 뭐라 쓴 거야? 군단이야. 군단이 다 모였다는 이야기지. 우리 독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다 모였다. 대한독립군단 맞지? 다 모인 거야. 그래서 어디냐? 지금 안전한 곳이 어디다 생각한 거야. 소련 영내라 생각한 거야. 소련 영내가, 아니, 내가 말했잖아. 우리 삼일운동 이후에 천구백십 년대, 이십 년대 우리 독립운동이 그나마 우호적이었던 나라가 어디야? 유일한 소련이잖아. 소련 영내로 들어가야겠다. 그게 안전한 곳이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소련 영내를 건너가기 위해서 먼저 밀산이라는 곳에 다 모인 거야. 밀산이 뭐, 참 본 적이 있었어. 이 만주와 연해주의 국경도시야. 딱 국경도시야. 그래서 밀산 다 모인 거야. 그래서 중소 국경도시라 써있잖아. 만주와 연해주 딱 국경도시야. 이제 여기서 건너가는 거야. 거기서 모여서 먼저 여러 부대들이 모였잖아. 우리 조직을 정비 한번 해보자. 연합부대 결성한 거야. 거기에 대빵은 누구? 서일. 내가 말했잖아. 한동안 무장부대가 상징적 존재라니까. 나중에 이 양반이 뒤에 이제 또 한 번의 참변을 겪을 건데 거기에 책임져 스스로 자살하기 전까지. 언제나 우리 대종교가 껴있으면 총재는 서일이야. 우리 대종교가 굉장히 이 무장투쟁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거든. 학교는 신흥무관, 종교로 치면 대종교. 그리고 진짜로 제대로 저 위에 도시를 이동하자. 뭐 스바보든이라 부르기도 하고 스보보든이라 부르기도 하고, 이게 소위 말하면 러시아어로 해. 러시아어로 자유란 말이야. 그래서 이 도시가 자유시야. 러시아 영내를 갈 거거든. 거기 어디냐? 여기야. 자, 밀산 여기인지 알겠, 국경도시인지 알겠지? 중국과 연해주세, 소련 사이의 국경도시야. 여기에서 여기 자유시로 이동이 들어간 거야. 이제 안정감 찾는 거지. 근데 여기서 또 한 번의 시련이 발생해. 그게 바로 뭐냐면 자유시 참변이라 불려요. 그리고 다른 말로 흑하사변이라 부르기도 해. 왜 흑하냐? 여기 흐르는 강이 흑룡강이 흘러. 흑룡강.
그래서 한자로 쓰면 흑하야, 흑하. 그게 신의 하자. 흑한지 알겠어? 그 일대의 사람들이 참변하게 돼서 흑하사변 혹은 자유시켜서 자유시 참변하고 부른 거야. 이게 왜 발생했느냐? 문제는 여기 있어. 우리 문제기도 해. 한인부대 지휘권 갈등. 이게 무슨 말이냐? 잠깐 보여줄게. 자, 이걸 외우라는 소리는 절대 아니야. 이런 거는 몰라도 돼. 아예 몰라도 돼. 설명만 해줄게. 이게 뭐냐면 이 어디냐? 이 러시아 영, 영내에서 이게 소련이지, 나중에 소련. 이 영내에서 활동하는 한인 부대가 크게 두 부대가 있었던 거야. 원래 이 러시아는 가장 열심히 싸웠던 부대가 사할린 의용대, 이쪽에 사할린이거든. 사할린 의용대, 그게 나중에 이제 대한의용군이라 불리는 이 부대인 거고, 그 뒤늦게 편성된 게 자유대대. 그게 나중에 고려혁명군이라 부르는 이런 부대가 있었던 거야. 이들은 여기서 활동을, 여기서. 이 일대에서. 처음부터 말하면 만주 관계없어. 요 일대야, 소련 영내야, 연해주야, 여기서 활동하는 거야. 근데 둘이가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 굉장히 안 좋다고. 둘 다 굉장히 티격태격. 특히나 음, 이쪽 그 소위 말하는 지휘관들이, 지휘관들을 이쪽도 굉장히 싫어했어. 거기다 이게 또 섞여 있어. 자, 이것도 외우란 소리 아니야. 에? 지금 뭔, 그러니까 이런 갈등을 있다는 것만 느끼고 싶어서 말해주는 거야. 에? 지금 보니까 고려, 고려 공산당이 두 번 써있지. 에? 우리가 이제 최초의 사회주의 정당 들은 적이, 들은 적 있지. 천구백십 년대. 뭐 들었어? 그럼 이동희 선생이 만들었던 한인 사이당. 한인 사이당. 기억나? 천구백십 년대 러시아 혁명 이후에 뭔가 러시아 쪽 도움받고 싶어서 만든 게 한인 사이당 최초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정당이라고 들었잖아. 이동희가 만들었다고. 기억나지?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발전한 게 고려공산당이라고 부르는 건데, 응? 근데 이 고려공산당이 두 개가 편성된 거야. 이동희가 저기 어디 갔어? 임시정부 국무총리였잖아. 그러니까 상하이 쪽에서 만들어진 고려공산당이 있는 거고. 이해가? 연해주에 남은 사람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게 고려공산당이 있는 거야. 대, 대, 나중에 보면 이 도시 이르크츠쿠, 아이 발음도 힘들어 죽겠어. 씨. 여기서 만들어진 고려공산당이 있는 거야. 두 파벌. 둘이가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아. 이 고려공산당 이름은 똑같으면서 서로 다른 곳에서 만들었단 말은 그만큼 갈등이 있다는 거잖아. 맞아? 근데 이렇게가 사이가 좋아. 이, 이 상하이 쪽에서 만든 고려공산당과 요 조선 의용군이 굉장히 가깝고, 요 이르크츠에서 만든 고려공산당과 이쪽이 가까운 거야.
이해가? 자, 근데 전 세계 사회주의 운동을 주도한 나라는 어디야? 소련이지. 소련 국내잖아? 그 소련의 그 전 세계 공산주의 운동을 지도하는 국제공산당 기구 하나 있다고 했지. 뭐라 들었어? 코민테른. 기억나? 그 코민테른과 가까운 게 어딘데? 이쪽이 가까웠어. 소개해주자면. 이쪽이 코민테른 가까웠다고. 그럼 결국 자, 여러 조직들이 지금 다 모였잖아. 자유시에 모였잖아. 부대도 지금 모였잖아. 이, 이해가지? 그럼 부대 통합운동 일어날 거 아니야? 그럼 코민테른 저 소련 중에 누구 편 들어줬겠어? 이쪽 들어준 거야. 고려 혁명군 편 들어준 거야. 여길 중심 다 모여라. 누가 열받겠어? 여기 열받은 거야. 말도 안 돼. 특히 여기 지휘관단 절대로 안 돼. 최소한 그 지휘관은 자르고 해. 그럼 우리가 들어갈게 밑으로. 받아들일 수 없어. 이쪽에서 시간을 줬어. 그 소련 쪽에서. 그렇지만 정리 좀 잘해라. 시간 줄 테니까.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이건 아니야. 나 저 지휘관은 죽어도 못 받아들여. 근데 이쪽에서 말했던 거지. 아니야. 니들 이거 안 들어오면 우리도 받아들일 수 없어. 그리고 니들 음, 하는 행동도 불, 불안해. 무장해제, 무기 내놓고 이야기해. 이쪽에도 무장해제도 요구한 거야. 근데 이쪽과 가까운 게 누구냐? 여기야. 원래 열심히 싸웠던 게 이 부대라겠잖아. 이쪽과 여기가 가까운 거야. 인연이, 이게 한 묵대로 묶인 거야. 이쪽에서 누구야? 소련 적군. 이들이 우리 부대 안으로 들어와. 안 들어와? 무기도 내놔. 안 내놔? 그 과정에서 강제로 무장해제를 요구한 거야. 강제로 편입 작업을 시작한 거야. 거기 저항했던 사람들이 죽은 거야. 그때 죽은 사람들 규모가, 이쪽에 죽은 규모가 여러 이야. 옛날에는 한 칠백 명 이런 말까지도 있었어. 어마어마하게 죽었다고. 또 일부는 보니까 또 이, 요즘도 최근 정보는 그게 아니라 아니다. 그렇게 많이 죽지 열 몇 명 죽은 걸로 끝난 거다. 이런 설도 있어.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 이때는 다 이게 편차가 꽤 심하니까. 최근은 적다야. 왜냐면 이들이 적극적으로 얘들한테 저항하지 않았다야. 결국에는. 그리고 대부분 여기서 탈출해 나갔다야. 튀어나갔다야. 그래서 그리 죽지 않았다. 그게 요즘의 이야기고 옛날엔 굉장히 많이 죽었다 알려졌거든, 실제로. 그래서 이걸 참변, 사변이라고 부른 거야. 자유참변, 흑화사변. 여긴 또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어. 그럼 이때 또 무장해제를 왜 요구했느냐? 약간 배신도 있어.
극동공화국 이름 다 쓰지. 이런 걸 또 알란 소리는 아니야. 결과적에서. 극동공화국이 뭐냐면 당시 이제 그 소련을 모여있는 과정에서 이렇게 여러 소비에트들이 연합해서 우리가 소, 소비에트 연합이 소련, 소련이라 했잖아. 그러니까 요, 요 극동 지역에도 공화국이 있었던 거야. 근데 걔들은 일본과의 갈등은 되게 불편했던 거야. 일본은 끊임없이 이쪽에다 요구했던 거야. 니들 한인 무장부대를 데리고 있어? 걔들이 무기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들도 불편했던 거야. 그래서 이들 들어올 때 무장해제도 요구했던 거야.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보면 그럼 얘들한테 그 무기를 갖네. 얘들한테도 무기 뺏어. 에? 나중에 너도 선전활동만 해 하고 시키는 거야. 얘들의 배신이 있었던 거야. 에? 발생했던 이게 바로 자유시 참변이라는 거야. 자, 우리 지금 어떻게 들었어? 우리 두 번의 전투 이후에 두 번에 걸친 시련 이야기 들었지. 가장 참혹했던 건 간도 참변이고, 그지? 그리고 그 사이에 그 이후에 자유시 참변이라는 흑화사변이라는 것도 잠깐 들은 것뿐이야. 맞지? 그걸 당했던 우리 연합부대를 본 거지. 그게 바로 뭐라고? 대한독립군단. 얘가 시련 어려워? 참변 두 개 본 거야. 참변도 순서 얘가지. 처음에 만주일 때 어마어마하게 죽어. 간도 경신참변 본 거고, 그리고 이동에 가서 또 당한 게 자유시참변 본 거야. 그럼 우리 문 닫어? 이렇게 겪었으니까? 아니지. 다시 일어서지. 다시 정돈 한번 해보자야. 다시 모아보자야, 다시. 이런 얘기 겪었지만 다시 힘을 합쳐서 모아보자야. 재정비 시작할 거거든. 응? 재정비 보면 첫 번째, 먼저 서간도 일대 있잖아. 남만주 일대를 중심으로 다 모여보자야. 남은 사람도 모여보자야. 그래서 전부 다 뭐가 되냐면 이런 말이 들어가. 지금 무슨, 이게 무슨 자인 줄 알아? 통일할 때 통자야. 칸이 좁아서 그냥 옆에 한글 써주려 했는데 못 써줬어. 통자야. 모이자야, 모여. 흩어지고 다 모여보자야. 얼마 안 남았지만 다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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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그러니까 통일부, 통군부. 아니, 나중에 이게 발전해. 통일부. 다 모이자야. 남만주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북만주 뭐냐? 저 스바보니 가서 살아남은 사람들, 탈출한 사람들 다 모여보자, 다시. 그게 바로 대한독립군단이야. 그게 재조직이 나와 있잖아. 어마어마하게 다 흩어져 버렸지만, 죽기도 있고 흩어지고 다 있지만, 한번 뭐 긁어 모아보자야. 다 모아보자야. 얘가 뭔가 모으자 모으자 하는 움직임이 있었던 거야. 이걸 바탕으로 편성한 거야. 먼저 통일부가 이제 변모해서 등장한 게 육군주만 참의부라 부르기도 하고요. 응? 육군주만 참의부라 부르기도 하고요. 이게 뭐냐면 아, 이야기 좀 아니야. 더 길게 하면 너무 힘들어. 이제 그만해. 육군주만 참의부도 있고요. 그 밖에 정의부라는 조직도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게 쪼개진 거야, 이렇게가. 특히 이제 육군주만 참의부에 이게 뭐 임시정부 직할부대 이 말을 왜 썼을 것 같아? 지금 여전히 이 통일부 내에서 갈등이 장난이 아니라야. 다 흩어지는 뭐 겨우겨우 모았잖아. 겨우겨우 모았어. 근데 그 내에서도 여러 부대가 모이는 갈등이 장난 아니다야. 근데 지금 시점이 딱 뭐냐? 혹시 이 연도 기억나니? 혹시 기억나? 천구백이십삼 년 이후야. 천구백이십삼 년 때 무슨 일이 있었어? 국민대표회의라고 기억나? 임정, 아니, 이게 맞아. 임정, 초기 한 이, 삼 년 활동하고 힘들어졌잖아. 다 떠났잖아. 국민대표회 유지. 이제 임정은 뭐야? 일개 단체에 불과한 거야. 진짜 간판 유지도 쉽지 않았다니까. 그때 이들은 말한 거야. 우리 임정을 중에 다시 더 모여보자. 임정을 중에 똘똘 뭉쳐보자. 그런 게 그런 사람들끼리 모인 거야. 통일부에서. 아, 임정 어떻게 모여봐야지. 임정 중에 모여, 단결해야지. 떨어져 나간 거야. 그게 육군주만 참의부고. 이해가지? 그리고 남, 남만주일 때 우리 그 참여 떨어져 나간 나머지들이 다 모인 게 바로 뭐냐면 정의부야. 실제로 이 남만주가 소위 말하면 우리 가만모의 만주에서 요 남만주 일대에 우리 동포들이 많았을 것 같아. 저 위에 북만주 일대에 우리 동포들이 많았을 것 같아. 남만주 일대지. 그래서 정의부가 이 삼 부 중에 가장 큰 조직을 갖고 있는 게 이 정의부야. 참고로 말하면. 그리고 저 북만주에 그 대한독립군단 다시 만들었다 했잖아. 그 사람들이 바뀐 게 바로 신민부라는 거야. 자, 근데 지금 공통된 글자가 뭐니? 뭐야? 그래서 우리 결국 만주는 총 몇 개의 부를 중심으로? 삼 부를 중심으로 정비되었다요. 기억 안 나면 잊어버려도 좋아. 이해가지? 음. 우리 두 번에 걸쳐 시련 겪은 뒤에 이제 다시 정리 한번 정비해보자야. 그 총 세 개 부대로 편성되는 삼 부가 편성되는 거야. 그게 가장 밑에 쪽. 그게 주만육군 참의부부터 시작해서 그 위에 정의부, 맨 위에 신민부까지 총 삼 부로 만주족 무장부대가 정리되기 시작한 거야. 얘가 여기서 특징을 잠깐 볼 필요가 있거든. 특징이 뭔지 알아? 자, 우리 이전에도 서로 군정서든 북로 군정서든 원래는 뭐 이름 쓰려겠어? 군정부 쓰려겠지. 실제 정부 조성, 왜냐하면 거기 수많은 우리 동포들이 살고 있으니까 단순히 군사활동만 하는 게 아니야. 여러 그 주민들이 여러 활동들을 해줘야 하는 거야. 학교도 세워줘야 하고 당장 그들 생활 관련된 일을 해야 할 거 아니야. 그러면서 뭐야, 군사활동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군조직이라 보기 힘든 거야.
아예 삼 번은 내세, 내세우는 거야. 그래, 우리는 그래서 단순 군사적을 넘어서 예전부터 했던 일이니까 여러 가지 주민들을 위한 여러 역할도 하겠다. 그래서 특징이 바로 이거야. 자치정부. 단순 군조직이 아니다. 야. 얘가 자치정부 혹은 군정부의 성격을 띠는 거야. 그래서 하는 게 활동이 행정도 하고 그리고 어째 군사활동도 한다. 군정도 한다. 야. 이해가지? 행정으로는 맞아. 이런 거 하는 거야. 여러 회사도 세우고 공장도 세워보고 얘들 먹고 살기 여러 노력도 하고 뭐 협동조합도 세우고 다 하는 거야. 그 밖에 학교도 세우고 심지어 어째 여러 기관지도 편집 만들고 이런 역할도 하는 거야. 실제로 군정부도 여러 정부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야. 왜 특히나 이 시기에 또 뭐야? 임정이 이런 말 쓰더라도 임정이 할 일이 없는 거야. 임정이 일개 단체 전락한 거야. 그 진짜 군정부 역할을 하는 거야. 그리고 군사활동도 하는 거고 틈틈이 국내 진공도 하고 친일파도 처단하고 얘가 군장 모금활동도 하고 얘가지 이 삼부 활동할 때 임정이 힘이 굉장히 힘, 힘들어졌다야. 그러니까 군정부처럼 그 아예 대놓고 군정부를 쓰는 이름 명칭을 쓰는 거야. 우리 정부제 역할 한다고 대놓고. 근데 그 조직이 몇 개나 있다고? 세 개. 맨 밑에 참의부는 그래도 임정이 직할부대다. 실제도 그래도 군정부 역할을 하시긴 하지만 난 임정의 소속이 임정을 지지하고 임정의 명령에 따르겠다 하는 입장을 갖고 있는 거고, 하지만 정의부나 신민부는 입장이 좀 다른 거야. 임정과는 관계 완전 없고, 특히 정의부는 특히 임정과 별로 사이가 썩 좋지도 않아. 그냥 저 일개 단체 불과한 거 아니냐. 그리고 신민부도 있고, 이들의 공통된 특징이 뭐라고? 군정부야. 자치정부. 단순히 싸우기만 하는 조직은 아니다. 야. 만주일 때는 실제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거야. 예전에 이런 모습 가지려고 했던 거잖아. 서로 북로군정서조차도. 아예 대놓고 그 모습을 드는 거야. 그게 삼 부의 삼 부. 지금 우리는 어디 가봤어? 한번 다시 정리해보면 처음에 전투 봤지. 두 번의 전투 봤다. 그리고 곧바로 뭐하니? 시련 왔지. 그 참변 몇 개 겪으니? 두 개 겪은 거야. 하지만 굴하지 않고 우리 뭐 했냐? 다시 재정비해서 삼 부를 중심으로 다시 모인 거야. 그리고 이 삼 부는 단순히 군사적 활동, 그러니까 우리가 만주 무장투쟁이가 맨날 싸우기만 한 줄 알잖아. 그렇지 않다야. 자치정부, 군정부의 성격 그대로 띄고 있더라야. 그게 삼 부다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납득이 된 거야?